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 오늘은 이십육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덜란드의 수학자이자 천문학자인 크리스티안 호이겐스는 태어났대요. 헤이그에서 천육백이십구 년에요. 그는 공부했습니다. 법학과 수학을 대학, 그의 대학교에서. 그리고 나서 상당량의 시간을 헌신했어요. 자기 자신의 연구에. 처음에는 수학, 그리고 나서 또한 광학에. 얘는 분사구문이니까 좀 외우셔야 됩니다. 작업을 하면서 망원경에 관하여 작업을 하면서 그리고 자기 자신의 렌즈를 갈면서. 호이겐스는 방문을 했어요. 영국을 여러 차례. 그리고 만났습니다. 아이작 뉴턴을 천육백팔십구 년에. 정리 한번 할게요. 호이겐스는 여러 차례 영국을 방문했고 천육백팔십구 년에 아이작 뉴턴을 만났습니다. 뭐뭐 외에도, 그의 연구 외에도, 빛에 관한 그의 연구 외에도 호이겐스는 연구를 했죠. 힘과 운동을 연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뉴턴의 만유의 인력의 법칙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호이겐스의 광범위한 업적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몇몇의 가장 정확한 시계, 그의 시대의 가장 정확한 시계들, 이거죠. 그러니까 이 당대라고 해석을 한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호이겐스의 광범위한 업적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당대에, 그의 시대에 몇 개의 가장 정확한 시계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의 당대의 몇몇 가장 정확한 시계들은 무엇이냐면요. 결과물이에요. 그의 연구의 결과물. 무엇에 관한? 추, 시계추에 관한 그의 연구의 결과물인 당대, 그 시대의 몇몇 가장 정확한 시계들을 포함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의 천문학적인 연구는 수행되어졌죠. 자기 자신의 망원경을 사용하여 수행되어진 그의 천문학적인 연구는 포함시켰습니다. 포함되었습니다. 타이탄의 발견. 타이탄이 무엇이냐면요. Saturn 하면 토성이잖아요. Saturn's는 토성의 달이니까 토성 주변을 돌고 있는 것들을 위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토성의 위성들 중에 가장 큰 타이탄의 발견. 그리고 그 토성의 고리죠. 그죠? 토성의 고리에 대한 최초의 정확한 설명, 묘사, 기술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 정리 한번 할게요. 그의 천문학적 연구는 그의 망원경을 사용하여 그의 망원, 그의 자신의 망원경을 사용해서 수행되어진 그의 천문학적인 연구는 토성의 위성 중에서 가장 큰 타이탄의 발견과 토성의 고리에 대한 최초의 정확한 설명, 기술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좋은 성적 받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